10번 함수 fx가 구간이 나뉘어진 함수인데 경계값이 절대값 2가 되는 플러스 마이너스 2였겠네요. 자, 이 구간이 나뉘어진 함수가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이라고 하고 있고 이때 닫힌 구간 0, 3에서 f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해서 합을 구하라고 하네. 자, 절대값이 보기가 조금 불편하면 한번 풀어서 써도 문제가 되지는 않아. 다만 절대값 바깥쪽에 값의 등호가 있기 때문에 x가 2보다 크면은 이제 x세제곱 빼기 a, x가 마이너스 2에서 2 사이일 때 ax 더하기 b, x가 마이너스 2보다 같거나 작을 때 x세제곱 빼기 a 이렇게 해놓고 먼저 x가 2에서의 연속성을 따져줄 때는 사이드에 2를 대입한 느낌, x가 마이너스 2에서 연속일 때 역시 마찬가지가 되었을 것이고요. 이 두 식을 연립하고자 그대로 빼주면 자, 16은 4a가 되는 거니까 a는 4가 되고요. A가 4가 되면 위의 식에 대입해 볼게요. 4는 8 더하기 b인 거니까 b는 마이너스 4가 되겠죠. 자, 그러면 가운데가 4x 빼기 4고 뭐 x세제곱 빼기 4 정도 잡혔으니까 당연히 연속인 거니까 이렇게 직선 부분이 기울기가 양수이면서 이어지다가 뭐 3차 함수가 이제 x세제곱 빼기 4는 증가하는 함수잖아요. 뭔가 이런 느낌이었을 거니까 얘는 그냥 증가함수여서 최대값은 그냥 f3이었겠죠. f3은 지금 m인데 그럼 얘는 27 빼기 4가 되는 거니까 23이었을 거고요. 최소값은 f0인데 그럼 그냥 마이너스 4였으니까 얘가 이제 large m이고 마이너스 4가 small m, 그냥 더해버리면 얼마가 돼? 19가 되었다라고 볼 수 있겠지. 해서 답은 4번이 되겠네요. 자, 11번 모든 항이 자연수, 모든 항이 자연수래요. 인수열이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자, an이 홀수인 경우 an 더하기 1항이 1 더해지는 건데, 자, 직전항이 홀수일 때는 1을 더하고 짝수일 때는 3을 더한다. 뭐 이렇게 결론 내리고 시작하면 되겠죠. 자, A10이 30일 때 A1의 값. 자, 그럼 A1의 값을 우리가 구해야 하는 거잖아요. 그죠? 자, 그래서 A1을 내가 알파라고 할게요. 자, 알파가 짝수일 때는 자, 그 다음 항은 이제 3을 더했을 텐데 알파 더하기 3은 홀수가 되겠죠. 자, 홀수였던 경우는 이제 1을 더하고요. 그죠? 1을 더하는 순간 뭐 어떻게 돼? 짝수가 되었겠지. 자, 짝수였으면 또 다시 이제 3을 더하는 거니까 홀수가 되고요. 그 다음에 알파 더하기 8에서 짝이 되는 거니까 짝홀 짝홀 이렇게 반복이 되는 거잖아요. 그죠? A1, A2, A3, A4, A5. 그러면 A에 여기 짝수항이 있었을 때는 무조건 홀수인 건데 A10항이 지금 짝수이므로 알파가 짝수인 경우는 우리가 일어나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 자, 그 다음에 이번엔 알파가 홀수인 경우는 자, 알파 더하기 1 더해서 이제 짝이 되었고 여기에다가 이제 3을 더하면은 자, 홀수의 짝수를 더했기 때문에 홀수였던 거죠. 그 다음에 다시 알파 더하기 뭐가 돼요? 5가 되어서 짝수가 되는데 지금 봤더니 수열의 짝수 번째 항이 계속 짝수인 거니까 이거는 가능했던 거죠. 자, 근데 이제 1 더하고 3 더하고 하다 보니까 얘는 지금 4씩 더해지는 게 반복이 될 거니까 A5는 지금 알파 더하기 8이 되고 A7은 알파 더하기 12가 되고 A9는 알파 더하기 16이었을 것이고요. 자, 그러면 홀수에다가 짝수를 더했으니까 홀수이고 그러면 A10은 그러면 어떻게 돼요? 1을 더하면 되었었던 거니까 알파 더하기 17이었던 거고요. 얘가 지금 30이라고 문제에서 제시된 바 우리가 생각하는 알파는 얼마였다? 13이었다 라고 볼 수 있겠죠. 해서 답은 1번이 되겠네요. 12번 수직선 위로 움직이는 점 P의 시각 T에서의 가속도가 저렇게 잡혀 있는데 2차식이에요. T가 0에서의 속도가 마이너스 3이다 라고 했으니 자, VT를 뭐 구해야 할 상황인 거네. 자, 적분을 하면 t세제곱 더하기 2t제곱인데 자, 초속도가 마이너스 3이라고 했으니까 0 넣었을 때 마3이 되어야 했었죠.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 놓고 t는 k에서 운동 방향이 바뀐다라고 하면 운동 방향은 속도의 부호가 바뀌는 건데 자, 인수분해를 해줘야 되겠죠. 자, t 대신에 1 집어넣어 봤더니 0이거든요. 그래서 t 빼기 1을 인수로 가지는데 인수분해를 해주자면 t 세제곱 만들려면 t제곱이 곱해져야만 할 거고요. 상상 마3이면 뒤에 플러스 3인데 마이너스 t제곱에 플러스 2t제곱을 만들려면 3t가 필요했겠죠. 자, 그리고 뒤에 쪽은 지금 판별식을 써보니까 9 빼기 12라서 0보다 작아서 0이 되는 t값이 존재하지 않는 거니까 결국은 t가 1에서 이제 운동 방향이 바뀌었다라고 볼 수 있겠죠. 해서 k는 지금 1이고요. 자, 시각 t는 0에서 2까지 움직인 거리를 L이라고 한다면 L은 그러면 0과 1 사이에서는 지금 보니까 뒤쪽은 무조건 양수이기 때문에 0과 1 사이에서는 이 t 빼기 1이 0보다 작음으로 음수가 되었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0에서 1까지 t세제곱 2t제곱 빼기 3을 갖다가 적분하고 그 다음에 1에서 2까지는 이제 부호를 바꾸지 않고 그대로 적분을 했었으면 되었다라는 거고요.
그럼 얘네들 다 적분을 해봐야 되지. 마이너스에 지금 4분의 t 4승, 그 다음에 3분의 2t 3승 빼기 3t를 0에서 1까지 해주고요. 그 다음에 적분한 거 그대로 쓰면 되죠. 3분의 2t 3승 빼기 3t에 1에서 2까지 계산한 게 지금 L이었던 거죠. 자, 첫 번째는 이제 t 대신에 0 집어넣으면 0인 거니까 1만 집어넣으면 되겠죠. 4분의 1 더하기 3분의 2 빼기 3. 뒤쪽은 이제 항별 계산을 해주면 되죠. 4분의 15, 3분의 2에 7 곱하고 빼기 3 이렇게 해주면 되겠네요. 그죠? 자, 마이너스가 앞에 만나서 플러스 3이 이렇게 사라져 주고요. 한번 써줍시다. 마이너스 4분의 1 빼기 3분의 2 더하기 4분의 5 더하기 3분의 14인 건데, 자, 이렇게 합치면 4분의 14가 되고 이렇게 합치면 지금 3분의 10이니까 4인데 4분의 14는 지금 2분의 얼마겠어요? 7이었던 거죠. 2분의 7에 4 더하면 2분의 뭐다? 15가 되었을 거니까 L은 2분의 15이고 K는 1이다 보니까 두 개를 더하면 어떻게 되나? 2분의 17이었다라고 볼 수 있겠지. 해서 답은 1번이 되겠네요.